안녕하세요. 라이프성자 돌직구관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신안에서도 좀 특별한 곳을 찾아왔어요. 이 두 분이 귀농을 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시는 자은도라는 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는 직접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인사를 먼저 드리겠죠?
네.
네.
자, 인사는 어떤 인사가 제일 좋아요? 배꼽 인사죠? 배꼽에 손 대고 인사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곳이 어떤 곳인지 직접 한번 우리 대표님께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전남 신안군 자은면에 위치한 섬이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저희 이 장소는 나무늘보 펜션이라는 예쁘고 아담한 숙박업소입니다.
네네. 두 분은 굳이 마스크를 안 쓰셔도 됩니다. 부부기 때문에 안 쓰셔도 되고요.
네네. <laughs>
저는 이게 객지에서 왔기 때문에 마스크 쓰고 한다는 거 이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니까 섬에 있으면 바닷가에 있다고 많이 인식을 하는데 안쪽에 있는데 숨은 보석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자마자 제가 오시는 분들도 그런 얘기를
네.
전혀 안 하는데요.
전혀 안 하시죠. 그렇죠?
<laughs>
숲속의 진주 같아요. 제가 깜짝 놀랐고요. 이게 정원도 이렇게 있고 제가 요거 인터뷰 끝나고 나면 하늘의 드론과 사진과 영상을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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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귀농하신 지가 올해 12년 되셨다고.
네네.
그쵸?
네.
그리고 네이버나 검색창에 쳐보니까 아주 리뷰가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네네.
방송에도 많이 나오셨고. 네.
네, 조금. 네.
12년을 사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어떤 점이 있나요?
애들 육아?
육아 문제.
네.
아, 섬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자녀분들은 지금 어떻게 나이가?
아, 애들요?
네네.
지금 12살, 11살, 10살.
12살? 12살, 11살, 10살이면은 이쪽에 오실 때부터 와서 그죠? 아이들을
네네.
네네네.
낳으셨구나. 아, 이름을 이렇게 살짝 물어봐도 될까요? 아이들 이름을?
김광휘, 김광훈.
아, 저는 사실 이름을 자은도라고 지은 줄 알고.
네. 야. <laughs>
<laughs> 자, 대한민국 섬 여행하면 또 신안, 그죠?
네.
신안의 천사섬이 굉장히 또 유명합니다. 지금 현재 한 유인도가 75개 정도 섬이 사람이 살고 있다고 이렇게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그죠?
네.
그리고 그 섬 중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섬, 자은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자은도에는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자은도 여행, 신안 여행, 우리 섬 여행, 그죠?
네.
네네.
두 분 배로 어디로 와야 된다고요?
자은도
자은도로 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오시면
자은도.
네.
저희가 여기 하단에 이렇게 밑에다가 전화번호하고 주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많은 걸 보여드리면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않아요. 그냥 손 한번 흔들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은도 여행 많은 여행 부탁드리겠고요. 손 흔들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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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